방사능 검사 비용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검사를 뭐 매일 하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사실 이게 수원지 가서 하면 쉽거든요.
음. 음.
배출구 앞에 가갖고 쭉 그 펜스 깔아놓고 거기에서 매일 검사하면 되잖아요.
네.
가장 쉬운 방법은 안 하면서 우리나라 해안 전체에다가 또는 우리나라 들어오는 수산물들 이걸 전체적으로 한다 그러면서 방사능 검사비만 매년 오백억이 넘게 써야 된답니다.
음. 음. 네, 내년 예산 오백육십억 원이 방사능을 검사하는 데만 편성이 된 걸로 확인됐는데요. 방사능 해양 감시에는 백팔십사억 원, 수산물 검사에 삼백삼십일억 원이 책정됐고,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바닷물 방사능 농도를 측정하는 데는 사십사억 원이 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민간 자체 검사까지 합하면은 우리가 돈을 쓰는 거예요. 룬 때문에, 일본 때문에, 이 친일파 놈들 때문에 우리가 방사능 검사하는데 돈을 써야 돼.
그래서 오염수 이 핵폐수 대응 비용으로
아, 참.
음.
칠천삼백팔십억 원을 이미 책정을 했대요.
음.
음.
칠천억이에요, 여러분.
그 뭘, 근데 어떻게 뭘 대응한다는 거예요?
칠천팔백억, 칠천삼백팔십억. 아니, 대응을 하는 척 하는 거지.
이 돈으로.
뭔가 우리가 검사를 해서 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주기 식으로 가는 그 비용으로만 이렇게 엄청난 비용을 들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음. 우리가 안 써도 될 비용이잖아. 어.
당연히 안 써야 될 비용인 거죠.
아,
최소한의 비용으로 써야 되는 거죠.
음.
월 나라에 돈이 없다면서요.
아, 그래서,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하수구에서 흘러내는 폐수 때문에 하수에서 어?
도둑놈들이 많아.
수도를 못 먹네 어떤 이지랄을 하지 말고 폐수를 방류하는 하수구를 처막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본한테 가갖고 좀 더 강력하게 너, 니도 이거 제대로 관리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어, 일본 수산청이 물고기를 못 잡아갖고 검사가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니, 핵폐수를 투기하고 한 달 동안은 원전 주변에서 물고기 잡아서 삼중수소를 분석해서 그 다음 날 검사 결과를 발표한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태풍 때문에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이틀 동안 시료 채취를 못했다고 합니다.
야, 그거 말도 안 돼.
야, 태풍이.
너야, 태풍 불면 너 낚시하라 그랬어? 어망을 쳐놓든가 아니면 거기에다가 통발이라도 하나 넣어놓으면 되잖아. 내가 잡아주리?
아니, 지난번에 뭐라고 했어? 한 마리 검사했잖아.
응.
광어 한 마리야.
<laughs> 광어 한 마리 어떻게 잡은 거야, 그거는?
광어 한 마리야.
한 마리면 어떻게 잡아? 도대체? 가르쳐줘, 좀. 한 마리만 잡을 수 있는지.
배낚시?
한 마리 잡았으니 들어가자.
근데 이제는 태풍 탓에 물고기 못 잡는다고? 그래서 분석을 못해?
혹시라도 나올까 봐.
아이고 씨.
아니, 태풍 때문에 물고기를 못 잡는 게 아니라 물고기를 못 사오는 거예요.
음. 네. 음.
다른 수역에, 깨끗한 수역에서 그 물고기를 잡아다가 가짜로 검사를 해야 되는데 그 물고기를 못 사오는 거야.
네. 음.
네?
그래서 물, 이거 수산물 방사성 물질 조사 보고, 결과 보고는 오늘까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시작할 때부터 뭐 방류수 희석 기준 천오백 배 한다 그러더니 칠백 배로 줄었잖아요.
네.
음.
그리고 뭐 검사에서 수치 내놓는다고 하더니 첫날만 내놓고 그다음부터
음. 음.
안 내나?
안 내놓고 있는 거예요.
정말 뻔뻔하네요.
심지어 우리 전문가가 이 주에 한 번씩 후쿠시마 가갖고 어, 관리한다 이런 개소리를 했었는데
음. 네. 네.
역시 개소리였습니다.
어, 방류 닷새 만에 일본이랑 합의가 안 돼가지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분명히 한덕수가 이 주에 한 번 간다고 했거든요, 전문가가. 그런데 박구연 국무조정실 국무 일 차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최대 빠르면 이 주 정도, 이게 정확한 표현일 것 같고 가급적이면 이 주에 한 번씩 가겠다.
가급적인 무슨 뭐
그러면 불가급적이면 안 가는 건가요?
아니 <laughs>
어? 최대 빠르면 이 주면 이 년 걸릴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 뭐 말장난을 이따위로 해.
뭐,
정말 짜증나게.
뭐 가서 봉사활동하러 갑니까?
응?
가급적 간다?
응?
가급적 어디 간다는 건 뭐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데 내가 가줄게 뭐 이런 식이잖아.
음.
갈 수만 있으면 가고 싶은 거지.
가급적.
근데 갈 수가 없어.
음.
왜? 오란 얘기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협의도 안 된 거를 그러면 국민들한테 또 거짓말, 또 거짓말한 거야.
강제로라도 밀고 들어가갖고 시료 떠서 직접 검사해갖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 정도 체제를 갖춰야지 이 주에 한 번씩 우리가 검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음.
그래서 구체적인 방문 시기도 조율이 안 됐고, 그리고 출입 허가는 일본, 일본과 매번 사전에 협의를 해야 된다고 해요. 그러면 이때까지 한 말은 다 구라였던 거지. 다 구라야, 진짜 다 싹 다 구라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몇 명이 갈 거냐라고
와,
음.
얘기를 했더니, 예, <laughs> 그것도 상황에 따라서 몇 명이
네. 음.
그때그때
갈지
아니, 무슨
달라요.
아, 그, 알 수가 없다는 거야.
상황이에요? 무슨 상황.
지난번에 세 명 갔는데 이번에 한 명만 오라 그러면 못 갈 수도 있고요.
음.
반 명만 오라 그러면
음.
반명 뭐야?
<laughs> 반 명만 오라 그러면 이번에 못 가고 다음번에 가든지 이번에 가고 다음번에 안 갈 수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인 거야.
<laughs>
여기에 제일 웃기는 얘기는 뭔 줄 알아요? 우리 정부는 수산이나 해양 전문가도 포함시키는 방안을 고려하겠다.
음.
이게 <laughs> 지금까지 누가 간 거야?
그러면 지금까지는 누굴 보내, 누가 가고 누굴 보내려고 했던 거야?
어?
검사 보냈나 또?
뭐 해양이나 해양이나 수산 분야 사람은 안 갔었던 얘기잖아.
어? 검찰 보냈어?
그러면
검사는 모든 분야의 전문가 아니던가요?
그럼 누가 가?
검사가 가갖고 방사능 검사가 되나 돼야 되는 거 아닌가? 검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동안 갔던 것도 아니었을 뿐더러 포함시키는 방안을
아, 네.
검, 그러니까 아직 그것도 결정 안 된 거.
고려하겠대요. 어.
그럼 도대체 누가 간 거고 왜 간 거예요?
아니 뻔히 가갖고 어휴 물색이 참 좋네요. 어휴 바다 바다에서 삼중수소 냄새가 안 나요. 그러고 그냥 오는 거야?
아, 참.
아니 이럴 거면 보내질 마 차라리.
야, 이거는 진짜 아니 이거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야 이거는 진짜.
음.
이거는
아니, 이 정부 들어서 제정신인 상태를 본 적이 있나요? 저는 단 한 번도 미친 거 아니야?
음.
라는, 그러니까 뜨악뜨악뜨악 하는 상황만 봤지. 대통령도 그렇잖아요.
근데 이런, 이런 발언을 하는 게 뉴스에 나가도 이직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말도 안 되는 소리만 하고 골라서 하고. 왜냐하면 기레기들 가만히 있으니까.
음.
문재인 정부가 만약 이 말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기레기가 언론들이 언론들이 난리를 쳐, 아, 나 진짜 자꾸 예, 순화시켜서 말을 하려고 하는데 또 언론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덕수 아버지 생각은 일단 우리가 두 명은
또, 아, 이제 <laughs> 앉아가기로 마음을 굳혔구만.
아, 이 양반이 금방 그만둘 줄 알았는데 임기 채우겠어. 이 덕수, 예, 그렇지.
대통령보다 오래 갈 것 같은데. 어.
오히려 어, 오 년 내내 총리할 수도 있죠. 덕수 아버지 생각으로는 일단 보낸다고 말만 해놓고 일본이랑 협의 봐갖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모질이라도 가는 척하면 그냥 어, 국민들한테 예, 눈 가리고 아웅이 되지 않을까 그랬는데 일본은 그것도 싫은 거야.
네. 음. 음.
그런 놈도 오지 말라는 거야.
아니 내가 일본이라면 그냥 한국 지금 모질이기 때문에 그냥 와 상주해 대신에 우리 거 주, 주, 줄 테니까 그거 안전하다고 해 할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것도 일본이 싫어.
음.
그러니까 이 애가, 그러니까 얘가 왔다가 와서 쓱하니 바닷물, 바다만 한번 보고 갔는데
혹시 잘못될까 봐. 어.
네.
갑자기 삼 개월 안에 암이 걸렸어. 어?
음.
그러면 어, 후쿠시마 파견 갔다 오더니 암 걸렸네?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렇게 될까 봐.
왜? 가능성이 있으니까. 거기 가서 그냥 그 area 안에 들어간만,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피폭이야, 사실. 거기 공기 중이 됐든 음, 음식이 됐든 수도가 됐든 어, 갖고 있는 물건이 됐든 거기는 하루 종일 방사능 안개 피고 방사능 비 내리는 지역인 건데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갔다 온 것만으로도 피폭될 수 있다니까? 그러면 증거가 돼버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나마도 안 받는 거지.
참 신기하다.
아니, 그냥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결과적으로
받아주고 갈 사람들은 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저는 극우 유튜버를 보내야 된다고 봅니다. 네.
<laughs> 실시간으로 방송도
그래서 실시간으로,
그러면 대통령실에서 와 가야 되는데.
하고.
그러니까 현장에서 막 샤워하고,
<laughs> 어.
어,
막 그 앞에서 샤워하고, 거기서 고기 잡아갖고 막 회 떠먹고,
네. 음.
물 마시고 막.
어?
어.
막 물 마시고, 어?
오, 아, 그 안에서 수영하고.
응.
어, 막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
네.
여러분 까딱없지 않습니까? 이러고 일주일 후에 죽어야 이게 제대로 된 홍보가 된다는 거지.
어.
죽을까 봐 안 돼.
응?
죽을까 봐.
이거 말리겠지.
큰일 나. 큰일 나.
야, 너 뭐 너무 의욕 과다야.
큰일 나.
뭐 이렇게 하면 죽어. 에이, 안전하다면서요.
아니,
네.
어, 그렇게 몸 바치는 유튜, 그, 극우 유튜버도 없습니다.
그, 아니,
그러니까 이 애들은 진짜 비겁한
그 아니야.
아니에요.
놈들이야.
아니야, 갈 거예요.
그렇게 해야 조회수가 천육백만 회가 나온다니까.
그 갈 거예요.
슈퍼챗이 오천씩 꽂힌다고.
보내면 갈 건데 중요한 건
보내면 간다?
어.
죽더라도 원래 지병이 있었다고 얘기할
음.
그렇지.
거예요.
원래 암이 있었는데,
음.
어.
네.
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후쿠시마 물에 뭐 한번 담궈보는 게 소원이었다. 요렇게 마무리 지면 되죠.
그래서 진짜 저는 극우 유튜버들 세금으로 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 같이
음.
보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라. 어.
예.
지금 아마 이번 태풍의 영향으로 해갖고 지금 방류수가 아마 골고루 골고루 스프레드가 됐을 거예요.
음.
그래서 어, 그 주변 지역이나 토양 같은 거 다시 검사해 보면 엄청나게 이게 올라갔을 게 뻔하거든.
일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라도 최소한 한두 달은 안 받는다.
음.
제대로 된 조사 내용 못 꺼내놓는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들어서 이제 계속 유튜브 안에서 지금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오염수는. 어? 지금 홋카이도에 짓고 있는 재처리 시설 가동 들어가기 시작하면 거기 있는 것까지 떠다가 여기다 버릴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건 우리가 오래전부터 주장했던 바인데 이미 일본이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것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후쿠시마 이 오염수 탱크 이 지역은요, 음. 앞으로 잠정적인 방폐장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음.
왜 대마도에 생긴다면서요, 이제.
그거는 매우 높은 고준위, 그러니까 핵 연료봉과 폐연료봉 같은 거나 아니면 그거를 지네들끼리 재처리한다고 막 이렇게 해갖고 더 농축시킨 더 악성의, 더 악성의 핵 폐기물들을 이건 이제 어떻게든 사람 가까운 데 두면 안 되니까 어, 그나마 지네들이 가장 멀리 둘 수 있는 그쪽에다 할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대마도보다는 지들 좋아하는 다오이다오 아니지 센카쿠 열도에다가 한번 줘봐라 라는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응.
훨씬 더 본토에서 멀고 안정적인 저기, 저기 지역이니까 이번에 기시다가 발표해 줬으면 좋겠어요. 센카쿠 열도에다가 우리가 핵폐기장 짓겠다, 방폐장 짓겠다 라고 해주면 저는 적극적으로 찬성의 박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